아, 안녕하세요. 네, 어, 꿈이큰아이입니다. 네, 오늘은 네, 비트코인 관련해서 네, 어, 장기 투자와 그리고 스윙 매매에 아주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네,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번 영상은 그 씨씨아이라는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네, 어, 장기 투자와 스윙에 굉장히 유리한 어, 매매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네, 이 매매 방법 같은 경우는 일반 주식 종목이라든지 어떠한 금융 종-, 종목도 어, 많이 공통적으로, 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매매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씨씨아이 매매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네, 들으셔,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보시는, 어, 차트는, 음, 네, 비트코인 열두 시간 봉 차트고요. 어, 자, 지금 복잡한 거를 다 없애고요. 음, 간단하게 보시기 위해서 네, 복잡한 것들을 다 일단 간단하게 지우겠습니다. 네. 자, 이제 네, 이게 보통 평범한 차트고요. 네, 보조 지표들은, 음, 네, 일단은 다 나눠 놔둘게요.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어, 만들, 말씀드리고 싶은 네, 보조지표는 네, 씨씨아이, 네, 이 지표입니다. 네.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음, 검색하는 방법은요. 네, 이렇게, 어, Indicator Strategy 쪽 트레이딩 뷰에서 들어가셔서 씨씨아이라고 치시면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어, 지금 이거고요. 네, 어, Commodity Channel Index라는 네, 지표입니다. 네, 이 지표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는 어, 네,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해 보시면 잘 나오실 거고요. 어, 제가 알기로는 그 이제 이평선 관련해서 네, 어, 만들어진 네, 지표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표 관련한 내용은 어, 스스로 네, 검색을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자, 어, 씨씨아이 지표 이렇게 검색하시고요. 네, 이걸 하시면요. 어, 자, 지금 이 맨 밑에 있는 것처럼, 어, 나오는데요. 어, 이겁니다. 네. 그러면은 처음에, 어, 사실 이 세팅은 길이가 이게 아마 십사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십사가 아니라, 어, 칠로 바꿉니다. 네, 이게 핵심이에요. 제 매매의 팁인데요. 씨씨아이 지표를 네, 이 길이를 칠로 설정하시고 네, 하시면 됩니다. 자, 칠을 설정하시고요. 자, 어, 지금은 칠인데 이게 만약에, 음, 칠이 아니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많이 높여야겠다. 볼게요. 씨씨아이 지표를 네. 씨씨아이 지표 씨씨아이 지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이게 칠 일짜리로 한 거고요.
네, 이거를 만약에 십사 일로 하면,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네, 변하고요. 다시 칠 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약간 폭들이 변하죠. 네, 칠 일짜리로 해야 그 확실히 더 이렇게, 어, 단기적으로, 어, 빠르게 빠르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네, 그거를 제가 찾았어요. 네, 그래서 씨씨아이 지표를 칠 일로 바꾸는 게 일단 팁이고요. 자, 그러면은, 어, 이제 이 비트코인 차트잖아요. 자, 열두 시간 봉을 킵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열두 시간 봉을 많이 못 쓰실 거예요. 그러면 뭐 네 시간 봉이라든지 뭐, 어, 일봉으로 하셔도 되는데, 어, 사실 제 매매의 가장 효율적인 부분은, 네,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열두 시간 차트가 효율적입니다. 자, 어떻게 그럼 매매를 하냐? 자, 말씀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네. 어, 일단, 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자, 언제 매수하냐면요. 여기 자, 열두 시간 봉에서 씨씨아이 칠 일짜리 지표가 여기 마이너스 백 밑으로, 네, 과매도권에 왔을 때, 요때 매, 매수하시고요. 요때도 매수하시고, 네, 그리고 요럴 때 매수, 요럴 때 매수, 요럴 때 매수, 매수입니다. 자, 그럴 때 위에, 위에서는 어떤 모습, 어디가 되냐면요. 자, 말씀드렸죠? 여기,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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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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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만 왔을 때마다 돈이 생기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 얼마큼의 총 자산을 투자할 건데, 내가 그러면 어떤 일정 기간에, 어, 일정 기간이 됐든 아니면 몇 번을 나눠서 내가 분할로 사겠다고 정했, 정하셨으면, 네, 그 기준을 가지시고, 네, 이렇게 씨씨아이 칠 일짜리가 네, 요 밑으로 왔을 때, 네, 과매도권에 왔을 때, 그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네, 이런 식으로 사, 사셔서 쭉 가져가시는 거예요. 자, 이 밑에 같은 경우도요. 네, 요럴 때 사시고, 네, 요럴, 요럴, 요럴 때 사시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이럴 때 사시고요. 네, 요럴 때, 요럴 때, 요럴 때, 요럴 때 사시고요. 요럴 때, 요럴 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럴 때, 요럴 때, 요럴 때, 요럴 때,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계속 돈 생기실 때마다, 네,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네, 장기 투자 관점은, 네, 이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그럼 매도는 언제 하시, 언제 하느냐? 네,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어, 매도는, 어, 아주 환희 때, 네, 어, 시장이 정말, 아, 정말 역시 비트코인이다. 네, 이거는 쭉 간다, 간다. 아주 환, 환희와 환상에 젖을 때, 네, 그때 하시거나 아니면은, 어, 개인이 스스로 돈이 좀 필요하시고 어느 정도 내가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 내가 괜찮게 생각한다. 네, 고를 때 각자의 기준에 맞, 맞을 때, 네, 매도를 하시면 되고요. 네, 이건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이고요. 자, 그러면 스윙 투자 하시는 분들은, 네, 언제 이제 매수를 하면 좋으냐? 예, 아, 아, 매수는 똑같아요. 매수는 이럴 때 하고요. 그러면은 스윙은 매도를 적당, 적당할 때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언제 매도를 하면 좋으냐? 네. 자, 말씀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는 요 씨씨아이 지표가 요 과매수가 됐을 때, 네, 그때 매도를 하면 되고요. 뭐 숏 포지션을 잡아도 되고요. 이럴 때, 이럴 때는 롱 포지션, 네, 이때 숏 포지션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요. 어, 일단은 그 씨씨아이로만 해서 어, 어떤 자리가 나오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어느 때가 되냐면요. 이럴 때, 뭐 이럴 때, 뭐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네, 이럴 때, 이럴 때, 네. 씨씨아이의 과매수 구간에 매도를 하면 이럴 때 매수해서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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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요. 음, 사실 근데 이렇게만 하면 약간 수익률이 생각보다는 이제 좋은 구간도 있지만 이, 이런 거는 좋겠죠. 근데 어, 뭐 이런 거, 이, 여기서 매수했다가 이때 매도하면 이걸로 다 날리잖아요. 여, 이만큼의 상승을 수익을 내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좀 아쉬운 점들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매수는 씨씨아이 지표로 매수를 하고요. 매도 같은 경우는 언제 하면 가장 효율적이냐면요. 자, 씨씨아이 기준으로 매도를 했을 때는 이렇게 지울게요. 네. 그러면은 언제 스윙으로 매도를 하냐, 언제 숏 포지션을 잡아보고 롱을 정리해보냐 할 때는요, 이 스토캐스틱 RSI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맨 위에 있는 건데요. 네, 이 지표가 어, 쌍고를 만들 때 한 번 왔고요. 두 번째 여기 왔을 때 쌍고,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이건 사실 어, 값이 올라가는데 어, 보조표 내려가니까 하락 divergence예요. 네, 하락 divergence 이럴 때, 네, 요런데, 요런 데서 자, 여기서 잡은 롱을 익절을 하고요. 여, 이런 데서 숏을 잡, 잡습니다. 그러면 숏은 여기서 정리하고요. 여기서 롱을 잡죠. 그 다음에 또 언제 내가 그러면 숏이라든지 롱을 또 판단해 보냐면요. 정리를 해보냐면, 자, 이런데 다, 다 버리고요. 다 버리고, 자, 여기 위에 올라왔죠. 스토캐스틱 RSI 열두 시간 봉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한번 왔고, 이때가 아니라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네, 쌍고. 사실 이거는 좀 유심히 봐야 되는데요. 딱 정확한 고점이 나오지 않았지만, 음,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고점 형상하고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더 볼린져 밴드 같은 것도 좀 보시면 좋은데, 하여튼 핵심은 그런 거예요. 스토캐스틱 RSI가 요 위에 과매수 구간에 왔, 왔을 때, 그때는 이제 슬슬 분할 매도의 관점으로, 네, 과매수 구간에 왔으니까 분할 매수, 아, 분할 매도, 네, 이런 데서 분할 매도 해보는 거고요.
이런 데 다 냅둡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매수하고 이런 데 못 팔았죠. 그러면은 또 이만큼의 하락이 돼, 여기서 매수할 때 여기서 또 샀는데 이만큼 하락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예요. 하지만 어, 우리가 스토캐스틱 RSI 그 과매도 구간까지 스윙으로 가져간다 생각하니까 이런 걸 다 버티, 버티는 겁니다. 버티고 버티고, 네, 여기, 여기도 왔을 때도 이것도 버티는 거예요. 버티고, 물론 스탑 로스 기준으로 대응을 해야 될 스윙 매매는 맞는데요. 네, 대신 이런 거 다 버티고, 자, 그러면 언제? 이럴 때, 이럴 때 여기 고점이라든지 아니면 확실히 왔을 때 쌍고에 이럴 때, 네. 그러면 이럴 때 팔아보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 때 어, 샀던 애들이 지금 이런 걸 버텨서 그래도 본절가 정도에는 팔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지금 음, 추세가 하락으로 약간 전환돼서 힘들 때의 모습이고요. 자, 힘들지 않았을 때는 여기서 매수했던 애가 씨씨아이로 여기서 매수했던 애를 요만큼의 상승분을 다 먹고 여기서 매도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매수해서 또 쭉 기다렸다가 여기서 매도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미 이 앞에서 응용을 했으면 충분히 큰 수익이 나고 여기서는 어, 적어도 어, 본절가 정도에는 나올 수 있는 네, 그런 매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어, 스윙, 스윙과 그리고 장, 장기 투자는 이 씨씨아이 지표 칠 일짜리 설정한 거에 과매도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요. 그 매도는 이 과매도 구간에서 매도를 해보는데 대신 내가 좀 더 크게 큼직큼직하게 수익을 어, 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 스토캐스틱 RSI가 그 과매 수, 수 구간까지 왔을 때 그때까지 홀딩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음, 열두 시간 봉을 활용하고 씨씨아이 지표와 그리고 스토캐스틱 RSI 지표를 활용한 어, 비트코인 및 금융의 모든 차트에서의 그 장기 투자와 그 스윙 투자의 간단한 팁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어, 팁들이 많이 도움이 되고 실제 매매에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laughs> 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변에도 많이 추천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